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조심하세요.
북한산은 아래까지만 항상.
선생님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여기 깎아가지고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깎아가지고 있는 거 위에, 위에 가서 보면 많아요.
네.
많은데 그거 계단 아닙니다.
아.
이게 백돌하고 바위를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 깎았어요.
네.
예. 그러니까 시기리의 기술은 있는 바위를 그대로 살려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도 스리랑카 건축가들은, 건축가들은 이 시기리 오세기도 기술 배워가지고 그대로 건축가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음. 털어요. 그 개미 있어요.
예, 예, 예.
그 바위에 개미 많이
예, 예. 그런 식으로 있는, 있는 바위를 살려주는 게 시기리의 기술입니다.
오.
자연과 인공의 조화라.
No thank you.
아까 그러면 뭐, 뭐, 나처럼 손만 잡아준다잖아. 나한테 십오 불 줘.
Help, help, help. 자, 영희님 들어오셨네요. 어, 여기 스리랑카 시기리아 바위궁전 천이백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너무 길어서 중간중간 제가 잘라보겠습니다.
所以我们听说这是以前的，呃，以前的音乐馆。
여기 스님들은 수역하던 하셨던 석굴이 이쪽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스님, 스님들은 시기리 만들기 전에 여기 삼 세기 때부터 그 오 세기 때까지, 기원전 삼 세기 때부터 오 세기 때까지 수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만들기 위해 스님들한테 다른 데 자리 만들어 줬습니다.
음.
만들어 준 다음에 시기리아 아름다운 공원으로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일부러 가깝잖아요, 바위가.
음, 예.
일부러 가까운 이유가는 빗물이 안에까지 안 셀라고.
음.
빗물 반대로 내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흙 발랐어요.
예.
발라가지고 하얀 산호 가루 발라가지고 자연 페인트로 백화가 그렸습니다. 저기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어우, 여자 사진 보이잖아요, 여기.
아, 네네. 네.
예, 예.
네, 손 짚고 이렇게 사진 보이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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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네, 여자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여자 그림 보이잖아요.
예.
네, 그런 식으로 백화가 그렸습니다.
음.
그랬는데 그 왕이 형이 또 죽은 다음에 동생한테 넘어왔잖아요. 왕자리가. 동생은 여기서 안 살고 자기 아버지 살았던 왕궁으로 갔잖아요.
네.
간 다음에 동생은 다시 한번 여기 스님들한테 이 자리를 수행하는 자리로 다시 만들어 주었습니다. 만들어 준 다음에 스님들은 여자 가심 있는 거 보고 어, 수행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다 석굴 안에 있는 거 스님들 다 씌워버렸습니다.
아.
예, 씌워버린 다음에 조그맣게 남아있는 거 그렇게 남아있습니다. 위에 열여덟 개만 남아있습니다, 지금. 예.
살아있는 주부. <laughs> 그렇지.
생불, 생불.
생불.
<laughs> 생불. 자,
내려오래.
우리, 우리 주불님을 모십니다. <laughs>
조금 더 가면 됩니다. 조금만. 예, 예, 조금만 가시면 됩니다.
주불님.
내 말 맞지? 몇 번 안 걸었지? 나, 나 덕분에. 어? 따라왔으면 또 걸어야 돼. 응? 가이드님 지금 가이드님 멘트 날리신 거 아니야? 십 분이야, 십 분.
자,
조금만 조금만 가다가 정상까지.
아니요, 여기, 여기, 저 위에. 우리 저쪽 길로 나왔기 때문에 저기로 만들어야 돼요.
네. 가는 길에
보라꽃님 들어오셨네요.
스리랑카 수그리야 바위 궁전에 오르고 있습니다. 천이백 계단이랍니다. 수임 스님들이 수행하셨고, 어, 옛날에 삼 세기경에 예, 왕이 예, 여기다가 이 조용한 안정된 예, 자리를 만드신 곳이 여기라 합니다. 세계 유네스코에 등장되어 있고요. 등재되어 있고 세대 팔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아, 제가 준비를 제대로 못해가 응급하게 이래 하고 있습니다. 상태가 원만하지 못합니다만 여러분들 앉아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일로 와라.
예. 자,
或者是差不多啊，差不多啊。好么几年回去这儿啊，几年可
여기 또 석굴에서 스님들이 수행하신 터랍니다. 저기가 좌선하신 터네요. 좌선하신 자리 보입니다. 아, 이 석굴이 아주 여러 개 있답니다. 석굴이 아주 여러 개 있답니다. 아, 설명은 잘 듣지 못하더라도 눈으로도 만이라도 보십시오. 스님 덕분에 좋은 구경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这应该是第一个平台了。
자,
那个人呢？你下来呀！哎，你下来，跑那么快干嘛？
哎呦，别下去了，别下去了，那个地儿上面还得有。你想上哪儿了，他们？
这是第一个平台。
来来来，我们向南飞的集合一下，集合一下，派代表过来啊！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 물 드릴까요?
跟你们说一下啊，这个是我们的第一个平台，现在我们上来的人是十四个，我啊，还有几个人我不知道。那么我们如果说有些人想自己上去，怎么走啊？从这边看到没有？这边往上走，走走，一直往上走，它会有一个狮子爪的平台，在狮子爪的平台也可以坐在这休息的，在狮子爪的平台那个地方就一路往上走，就会到达这个顶上，顶上绕一圈，你别的路没有的，然后回过来，回到那个狮子爪的平台。那么我们在狮子爪那个平台就等，然后有些人说我就想自己走，那个地方我建议不要走，为什么呢？
또,
你到了大 巴车上还得等到别人。
여기 와서 앉으십시오.
우리가 여기로 내려오는 이리 내려온다고?
네. 우리 나오실 때까지 여기 기다리고 계십시오.
예, 예.
네, 네.
자기들 나갈 때.
또 한 군데 있습니다. 사자발도. 근데 까지는 못 가요, 못 가요.
자, 또 닫고요. 나중에 또 열겠습니다.
下来，然后这样下来以后呢，再。